안녕하세요. 다크블랙입니다. 오늘은 전 시간에 읽어드렸던 이 세 마리 행운고양이 사건에 이어서 행운고양이의 추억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내용은 이 세 마리 행운고양이 사건편을 먼저 보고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행운고양이의 추억. 행운고양이 찻집에는 찻집 주인이 솜씨를 발휘해 만든 맛있는 요리들이 잔뜩 놓여 있었어요. 생지풍승 씨가 경고원 경찰에 체포되어서 행운고양이 되는 그 다음으로 높은 가격을 부르는 제가 낙찰받게 되었답니다. 드디어 가족이 다 모였어요. 정말 잘 됐네요. 그런데 결혼기념일 선물로 행운고양이 인형을 선물한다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어요. 결혼도 안 한 브라운 씨 말은 설득력이 없어요. 방울아, 너도 마찬가지란다. 이 책으로 열심히 알아봤다고요. 얘기하자면 길어요. 찻집 주인은 쑥스러운 듯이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이십 년 전 어느 날, 슉슉슉슉. 헉, 역시 체중 감량 힘드네. 미끌 저는 강물에 빠지고 말았어요. 어머, 어떡해. 그러다 떠내려온 물건 죽기 살기로 매달렸는데 행운고양이 인형이었어요. 그 인형을 떨어뜨린 여자아이가 바로 지금 제 아내랍니다. 아, 이야, 그땐 참 젊었는데. 그 뒤로 행운고양이 인형은 제게 행운을 주는 물건이 되었답니다. 그래서 결혼 기념일에 우리의 만남을 축하하면서 행운고양이 인형을 선물하게 되었어요. 브라운이 말했어요. 두 분을 만나게 해준 그, 행, 그 행운고양이 인형이 보고 싶어요. 나도 멋진 여자아이를 만나면 좋을 텐데. 어, 난 단순히 아버지가 행운고양이 인형 수집가라고 생각했는데. 찻집 주인은 행운고양이 인형을 가지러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잠시 뒤 찻집 주인의 고함 소리가 들렸어요. 없어! 엉덩이 탐정과 브라운 방울이가 불이 나게 안으로 들어가자 찻집 주인 창백한 낯빛으로 외쳤어요. 그 행운고양이 인형이 사라졌어요. 경매장에 가기 전 인형이 있었는데? 말을 마친 찻집 주인이 선반에 손을 올렸어요. 그 순간 선반이 기울어지면서 행운고양이 인형들이 찻집 주인 쪽으로 와르르 쏟아졌어. 으아! 나, 나는 괜찮으니까 행운고양이 인형들 부탁. 꽥! 이 말 남긴 찻집 주인은 눈을 감았어요. 아! 아버지! 브라운이 중얼거렸어요. 저렇게 샅샅이 찾았는데도 없으면 누가 훔쳐간 거 아닐까요? 창문과 문을 살펴본 엉덩이 탐정이 입을 열었어요. 음, 이 문들 억지로 연 흔적은 없군요. 문단속은 늘 철저히 하거든요. 그럼 인형이 왜 없을까요? 설마 발레라 스스로 걸어나갔나?
말을 마친 브라운이 몸을 부르르 떨었어요. 방울이는 엉덩이 탐정에게 말했어요. 엉덩이 탐정님, 또 이, 이래도 될까요? 아버지가 잃어버린 행운고양 인형을 찾아주세요. 행운고양 인형아 계속 부탁하게 되네요. 맡겨주십시오. 주인장의 소중한 행운고양 인형을 반드시 찾아내겠습니다. 음, 먼저 사라진 행운고양 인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싶습니다만. 저도 처음 듣는 얘기라 잘 모르겠어요. 아, 맞다. 아버지는 행운고양이 인형이 늘어날 때마다 사진을 찍어주셨어요. 방울이가 서랍에서 어, 사진 하나를 꺼냈어요. 이게 최근에 찍은 사진이네. 이 사진과 비교해보면 사라진 행운고양이 인형이 어느 것인지 알 수 있어요. 아니요, 알 수 있겠군요. 과연 어느 인형일까요? 자, 뭘까요? 여러분들은 다 아셨겠죠? 하지만 좀 더 시간 드릴게요. 이 정도면 됐겠죠? 음, 그래요. 바로 이 인형이에요. 너도나도하네요. 훔칠 정도로 가치 있어 보이진 않는다 하고 브라운이 말했어요. 역시 제 발로 걸어나갔나? 음, 꽤 큰 인형이라 눈에 띄겠군. 우선 하얀 고양이 찻집 주변에서 이 인형을 본 사람이 있는지 찾아봅시다. 그럼 물어보면서 알아내야겠네요. 이렇게 하면서 기운차게 뛰어나가는 브라운에게 엉덩이 탐정이 말했어요. 브라운, 잠깐 기다리게. 좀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거든. 주인장은 경매장에 가기 전까지는 인형이 있었다고 했어요. 그렇다면 어제 이 부근에 있었던 분에게 물어보면 됩니다. 음, 저기 어제 보았던 세 분이 있군요. 과연 어느 분일까요? 실적 그림과 비교해보세요. 이건 이 전편을 봐야 하지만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자, 이게 경매장에 갔을 때 부근, 이게 지금 사건의 부근. 뭐 사진을 캡처하셔서 한번 알아보세요. 음, 그래요. 바로 이 세 분이에요. 엉덩이 탐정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어요. 못 봤는데요? 훗, 방울님, 저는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보다 철토 카페라는 독특한 행사가 있는데요. 기차가 달리는 소리를 잘 들리거든요. 이것, 훗. 실은 저한테 행사표가 두 장 남겼거든요. 짠! 아, 고마워요. 친구랑 꼭 갈게요. 맞어요. 이 인형을 들고 있던 분한테 전단지를 나눠주었거든요. 그분이 가까우니까 들려볼게요. 라고 말해 똑똑히 기억하고 있답니다. 어, 이게 행운고양이 인형이에요? 스스로 걸어나온 건 아니었네.
오, 어떤 녀석이었어요? 하고 방울이가 물었어요. 음, 얼굴은 안 보였지만 말총머리라고 체크무늬 셔츠에 하늘색 바지를 입었던 것 같아요. 에이, 그런 차림을 하는 사람은 아주 흔하잖아요. 휴, 중요한 정보는 없네요. 방울이는 크게 실망했어요. 질문에 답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니요, 단서는 찾았습니다. 엉덩이 탐정은 이렇게 말하며 전단지를 들어올렸어요. 음, 해양고양 인형을 들고 있던 분을 가까우니까 들려볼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그분은 전단지에 소개된 가게 가까이에 있을 가능성이 높죠. 조사 범위가 상당히 줄어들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엉덩이 탐정 일행은 전단지에 나온 가게로 향했어요. 아! 머리 모양의, 머리 모양은 말총머리에 체크무늬 셔츠와 하늘색 바지를 입은 손님이라면 오늘 점심 무렵에 오셨, 우리 가게에 오셨어요. <laughs> 그 밖에 더 생각나는 일 없습니까? 그 사진 속 물건을 갖고 계시진 않았는데, 어머? 저쪽 여자분하고 분위기가 비슷한 것 같은. 음, 사냥도구에 대해 설명해드렸더니 멋지게 화장할 수 있겠네요 라면서 좋아하셨고 고맙다면서 이걸 주셨어요. 가게 점은 기쁜 얼굴 배지 하나를 보여주셨어요. 호호호. 엉덩이 탐정 일행은 가게를 나왔어요. 단서가 끊겨버렸네요. 브라운은 몹시 실망했어요. 하지만 주변을 살펴보고 엉덩이 탐정이 말했어요. 아까 점원이 보여준 배지의 마크와 똑같은 마크가 걸어진 간판이 있군요. 단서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 이 문이랑 간판이 있는 곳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과연 어디일까요? 이 정도면 아셨겠죠? 음, 그래요. 바로 이 여기에요. 아! 두껍고 묵직한 문 너머에서 낮은 소리가 들렸어요. 여긴 뭐하는 곳이에요? 어두컴컴 어두운데 왠지 으스스해요. 브라운이 목소리를 낮췄어요. 음, 여긴 라이브하우스군요. 엉덩이 탐정 방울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둠칫둠칫. 라이브하우스는 음악을 연주하고 손님들이 그 음악을 즐기는 곳이에요. 해운고양 인형을 가져온 분은 방울씨 어머니지요. 방울이도 면목 없다는 말했어요. 아마도 그런 것 같아요. 엉덩이 탐정은 언제부터 눈치채셨어요? 말총머리를 하고 체크무늬 셔츠에 하늘색 바지 입었다는 정보를 들었을 때부터 눈치챘습니다. 지난번에 보았던 어떤 물건 덕분에 추리할 수 있었죠. 과연 어떤 물건이었을까요? 이건 꼭 전편을 봐야 합니다. 이건 보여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건 전편 오늘 좀 전편 앞쪽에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음, 그래요. 방울씨가 보여준 사진 덕분이에요. 말총머리 체크무늬 셔츠와 하늘색 바지까지 우리가 들은 내용과 똑같은 옷을 입고 계셨어요. 행운고양 찻집 문을 억지로 연 흔적은 없었으니 찻집 문 열쇠를 가지고 있는 분이었을 겁니다. 열쇠를 가졌고 동시에 우리가 들은 정보와도 일치하는 부분은 몇 명 없죠. 이런 점에서 방울씨 어머니와 관련이 있을 거라고 추리했습니다. 우와, 그럼 이 문 안에 방울씨 어머니가 계신겠네요. 여기서 뭘 하시는 걸까요? 브라운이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물었어요. 뭐, 들어가보면 알 거예요. 방울이 이렇게 말하면서 라이브하우스 문을 열었어요. 예! 누가 노래를 하나? 예! 와, 귀신이다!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깜짝 놀라면 방울이 바라보았어요. 방울아, 네가 왜 여기 있니? 행운고양 인형을 찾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 이번 주에는 아르바이트를 쉰다며? 제가 가끔 여기서 아르바이트를 하거든요. 저 귀신, 아니 저쪽, 저 분이 방울 씨 어머니라고요? 방울은 어찌된 영문인지 알 수가 없었어요. 어머니는 럭키캣이라고 하는 밴드의 보컬이에요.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공연을 하고 계세요. 호호호, 놀라게 했던 미안해요. 이 얼굴은 화장, 즉 메이크업을 한 거랍니다. 먼저 머리카락을 왁스로 세우고 얼굴에 그림을 그리면 완성이에요. 지금은 리허설 중인가 보네요. 방울이 불편함을 말했어요. 왜 아무런 말도 안 하고 행운고양 인형을 들고 가셨어요? 그때 라이브하우스에 사장이 들어왔어요. 어이, 방울아. 내가 대신 설명할게. 서리 씨는 스무 번째 결혼 기념일에 남편과 방울이 널 위한 깜짝쇼를 준비하고 있었어. 럭키캣은 항상 공연 무대를 행운고양 인형을 장식하는데 이번만큼 가장 소중히 아끼는 행운고양 인형을 장식하고 싶다고 하더군. 제 이름은 존말, 편하게 존이라고 해 불러주세요. 서리가 말했어요. 방울아, 몰래 가지고 와서 미안해. 그 행운고양 인형은 아빠와 엄마의 사랑의 증표거든. 그래서 그 인형을 무대에 장식해두면 아빠가 무척 기뻐할 거라고 생각했단다. 기뻐하기는커녕 커녕 멈춰 누우셨어요. 으, 강 저편에서 고양이가 나를 불러. 그런데 무대에는 그 행운고양 인형이 없는 것 같은데요? 브라운 고개를 가우뚱했어요. 음, 아니요. 있습니다. 과연 어디 있을까요? 겉모습은 바뀌었지만 형태는 같아요. 과연 어디 있을까요?
아셨겠죠? 음, 그래요. 여기 있어요. 화장동구로 귀엽게 칠해봤는데 어떠니? 방울씨의 어설픈 손재주는 엄마를 닮았던 거네요. 깜짝쇼를 선보일 시간이 다가왔어요. 설이는 방울에게 티켓을 전해주며 말했어요. 아빠를 데리고 와주렴. 물론 나에 대한 얘기는 비밀로 하고 방울이가 걱정 마세요라고 대답하면서 기쁜 얼굴로 티켓을 받아들였어요. 내가 전해줄 거였는데 대신 좀 부탁할게. 밴드라니 멋있다 하고 브라운에서 설이가 말했어요. 그럼 깜짝쇼에 한번 참여해볼래요? 여러분이 나오면 남편도 더 놀랄 거예요. 엉덩이 탐정님 악기 잘 다루세요? 어떤 악기든 즐길 정도는 됩니다만. 음. 뭉. 드디어 깜짝쇼가 시작되었어요. 여보, 여바지 빨리요. 이 녀석들 잘 왔다. 오늘은 말이야, 이십 년 전에 만난 나의 소중한 사랑, 그리고 소중한 딸을 위해 노래할 거라고. 눈앞이 아득해질 때까지 밤새워 놀아보자. 죽기 살기로 우릴 따라오라고. 여보! 헤이, 엉덩! 너의 열정을 불태워버려! 뿡! 엉덩이 탐정님? 여보, 사랑해! 뜨거운 깜짝쇼는 밤새 계속되었어요. 엄청난 열기는 다음날 엉덩이 탐정은 탁자 위에 놓여있던 접시를 포장해서 웬 선물이에요? 우후, 결혼 기념일이거든. 네? 엉덩이 탐정님 결혼하셨어요? 아니, 우리 아버지와 어머니 말일세. 이 선물은 언제 준비하셨어요? 하고 브라운이 물었어요. 흠, 자네는 언제라고 생각하나? 이건 뭐 전편, 이것도 뭐 전편을 보시고 와야 할 때요. 그렇다네. 경매에서 샀지. 부모님 결혼 기념일에 딱 맞는 선물 찾아서 다행이었네. 댄디씨도 좋아할 거예요. 봐요. 이 모양, 이 무늬 아주 오래된 귀중한 접시예요. 뭐라도 담아보게 빨리 좋아요. 행운 고양이의 추억 끝. 음, 이건, 이거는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구 권이 끝났습니다. 모두 이제 그럼 안녕.